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변화산 위에서는 예수님께서 지극한 영광을 드러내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 시간에 믿음이 약한 제자들은 귀신 들리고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보시고 믿음이 부족한 제자들과 또 믿음이 없던 패역한 당시 사람들을 책망하시며 귀신 들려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왜 귀신 들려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느냐는 것입니다. 이전에 전도할 때에는 많은 이적을 행했는데 이것을 고치지 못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고 둘째는 패역하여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못할 것이 없다, 불가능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것을 행할 수 없느냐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야 합니다. 이 믿음은 나의 능력을 믿는 게 아닙니다. 이 믿음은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전능자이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기 때문에 불가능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믿음을 가짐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장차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큰 근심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죽으실 뿐만이 아니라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죽으신다는 이야기만 들은 것입니다. 부정적인 이야기만 들었던 것이죠. 믿음이 없으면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것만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야기가 바뀌어 가버나움에서 성전세 받는 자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왜 성전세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의 입을 열면 한 세겔이 있을 터이니 반세겔은 나를 위하여 반세겔은 너를 위하여 성전세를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 믿음대로 행했기 때문에 한 세겔을 얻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것은 믿음이란 태산도 움직이는 지렛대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태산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